뭐 말이 많아.
끝나기 전에 다 해놨으면 될 것 아닙니까? 해결했으면.
그래, 그러지.
우리 이러지 않잖아요.
안 되니까 가서 밤
공무원 근무 시간에 모든 일을 해결했으면은 우리 이런 일 없었잖아요. 그런데 왜 공무원들을 자기 시간 내에 일을 안 하고 우리들 이렇게 끝까지 남게 여기 정말 이렇게 진상부리게 만들냐고.
공무원이 잘못했으면 왜 고발을 하세요? 왜 여기 계세요?
아니 우리는 구청장 나오라 그러니까 부구청장.
네?
여기
공무원이 잘못했다고 생각이 되시면 검찰에 고발하든지 경찰에 고발하든지 그러세요.
걱정하지 마세요.
왜 여기서 계세요?
아, 냅둬요.
여기 있는 이유가 여러분도 잘 아시죠? 이게 고발해서 고발 공무원들의 하는 행위가 위법하다고
아유 경찰 고발하든지 맘대로 하시오.
고발한다는 게 아니고 물을 틀어달라 이거죠.
생각하지 않으시는 거예요.
우리는. 우리 안 나. 여기가 주민구청 아니에요?
해당 부서에서 가서 충분히 얘기했어요. 했는데도 조합 측에서 안 한다고 그러잖아요. 안 한다고.
우리가 충분히 했는지 안 했는지 우리가 들어봤어?
그러니까 조금 전에 얘기한다고 그랬을 때 얘기한다고 그랬을 때 왜 면담을 거부하십니까?
했는지 어떻게 알아? 그럼 녹음해갖고 와서 해야 될 거 아니야?
안 찍혔네.
면담이 안 된다고 해서 하셨잖아.
저기 많아.
물을 뭐.